도 봐야죠. 네. 왕이 간청하는 느헤미야에 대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기도해 응답하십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해 한지 4개월 만에 응답을 받았습니다. 왕이 느헤미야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발견하고 이유를 묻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대답을 왕이 어떻게 반응할까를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조상들이 묻혀 있는 성에 황폐하기 때문이다고 조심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이란 말하지 않고 조상들이 묻혀 있는 성이라고 말한 것은 정치적인 사안이 아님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왕은 무엇을 도와주면 좋을지 묻습니다. 이러한 왕의 호의를 기도로 응답을 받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시 기도하고 솔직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길을 여십니다. 느헤미야는 두꺼운 마음, 두려운 마음으로 요청을 하는 것과 달리 왕은 너무나 너무도 쉽게 허락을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는 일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말을 필요까지 왕에게 담대하게 요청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친서를 건축할 수 필요한 목재입니다. 그의 요청에 예루살렘의 성벽 재건에 위한 뜻이 이미 섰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했을 뿐만 아니라 세밀한 계획이 준비로 기회가 있을 때에 필요한 모든 것을 받아냅니다. 담대하고 관리자인 페르시아 왕은 유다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손잡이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왕이 호위하게 한 군대와 함께 유다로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느헤미야가 이끄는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잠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왕에게, 아닥사스 왕에게 묻는 말에 대답할 것을 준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느헤미야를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잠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왕에게 묻는 말에 대답할 말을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에게 말할 것을 느헤미야는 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말할 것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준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잘 경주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느헤미야가 왕이 묻는 말에 대답할 것을 하나님이 주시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수심이 가득한 그러한 표정으로 왕에게 보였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대답할 말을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할 것과 또 행할 것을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시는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받아 살아가면은 참으로 우리는 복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 그리고 우리가 말과 행동에 있어서 잘 그것을 해 나갈 수 있을 때에 우리의 인생길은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잘 보살핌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귀한 것이다 하는 진리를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야 합니다. 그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오늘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린아이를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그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듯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부터 시작하면은 하나님은 어린아이를 보살펴 주시듯이 우리를 잘 보살펴 주시고 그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출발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우리가 출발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무장하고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할 것과 기도할 것과 모든 세상에서 행동할 것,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입으면서 오늘 하루를 출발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중에 이렇게 교회 나와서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하루가 시작이 되어 오늘 하루가 마감하는 그 시각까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가정을 위해서, 또 직장을 위해서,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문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잘 드려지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